좋은 퀄리티의 제품을 생산해낸다고 해도 수백 년간 노하우를 축적해온 이태리의 알베르토를 정면 승부로 이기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좀 특수한 가죽을 개발해보면 어떨까 하는데요.
특수 가죽은 원피 단가가 너무 비싸서 경쟁력에서 떨어지지 않나요?
맞아요. 그 제가 말씀드린 특수 가죽이란 희소성 있는 특정 동물의 원피가 아니라 소가죽이나 양가죽 같은 보편화된 가죽을 특수 가공 처리로 차별화해보자는 거예요.
특수 가공 처리요?
그 유아라 씨는 뭐 의견 없어요?
동감이요. 은정수 씨 의견에 적극 동감이요. 무슨 특수 가죽을 개발하겠다고 하는데 하, 정말 이 바닥의 생리를 전혀 모르는 말도 안 되는 소리만 늘어놓고 있어요. 과장님, 저 언제까지 기분도 안 돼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있어야 하는 거예요?
유아라 씨, 김 이사님 아니었으면 지금 그 자리도 어려웠던 거 알지?
네.
자기가 왜 거기로 발령이 났는지, 뭘 해야 되는지 제대로 알고 똑똑하게 굴어.
네.